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대요리문답 기독교 교리에 대한 평론 육십일 번, 육십이 번, 육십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육십일 번을 보면은 복음을 듣고 교회 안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다 구원을 얻겠는가 라고 질문을 하는데, 그것에 대한 답은 복음을 듣고 유형교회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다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다만 무형교회의 진정한 회원만이 구원을 얻는 것이다. 이렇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 교리는 교회를 유형교회와 무형교회로 구분을 하는데, 그러나 성경 어느 곳도 이러한 말은 없는 것입니다. 무형교회의 진정한 회원은 어떤 사람을 의미하는가? 아주 애매모호한 표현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예루살렘 교회나 안디옥 교회라는 이름은 교회라기보다도 교회의 공동체라는 의미가 됩니다. 성경에서 교회는 성도를 지칭하는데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성전에 성령이 계신다는 말은 성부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이 함께 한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성전의 언약궤 안에는 성부와 예수 그리스도 성령을 예표하는 것이 세 가지 있었는데, 계명의 두 돌판, 만나와 쌍난 아론의 지팡이를 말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삼, 사 절을 보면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성령 세례를 받아 부활 생명을 받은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를 통해서 부활 생명을 받는 자는 심령 속의 성전이 세워지고 예수님이 그 성전으로 임재하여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도를 성전 또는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질문 육십이 번을 보면은 유형교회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답은 유형교회라는 것은 참 종교를 고백하는 세계의 모든 시대와 장소에 있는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자녀로 구성된 한 단체이다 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유형교회는 오늘날 교회 교단을 의미하는데, 그러나 유형교회는 성경이 말하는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성도로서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지만 교단을 교회라고 지칭하는 것은 곤란하며 교회 공동체라고 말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질문 육십삼 번에서 유형교회의 특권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답은 유형교회가 갖는 특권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와 관리 밑에 있는 것과 모든 적의 반항에도 불구하고 모든 시대에 있어서 보호를 받으며 보존되는 것들이다. 성도의 교통과 구원의 방편과 복음의 역사로 오는 은혜의 초청이다. 곧 교회의 모든 회원들에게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구원 얻고 그에게 오는 자를 한 사람도 버리지 않으시겠다고 증언하시는 그리스도에 의한 은혜의 초청을 누리는 특권이다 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유형교회인 교회 건물을 성전이라고 생각하는 신도들도 있지만 예수님은 돌로 만들어진 성전은 무너지고 심령 속에 세워진 성전을 천국이라고 표현하며 성전이라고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눈에 보이는 유형교회는 예배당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 건물이 다른 사람에게 팔려서 그 소유권을 가진 사람들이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도 흔하게 나타납니다. 유형교회를 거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건물을 거룩한 성전이라고 생각하는 자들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건물은 거룩한 곳이 아니라 성도의 심령 속의 성전이 거룩한 곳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은 성도에게 거룩함을 주기 위함입니다. 거룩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가 성령으로 하나가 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 세례는 사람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도를 거룩한 존재로 인정하는 의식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